알이다. 이야, 1령, 2령. 이놈 뭐야 도대체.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보자. 이게 아하 2020년 8월 올해네. 한 4개월 전이로군요. 4개월 전에 제주도에서 기증받은 넓적사슴벌레 암컷들이 산란을 했는지 한번 산란 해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산란을 했을까요?
오, 벌써 보이네요.
보여? 오, 산란했네. Good, good, good. 자, 사실 넓적사슴벌레야 뭐 이렇게 어렵지 않게 산란받을 수 있는 종이기 때문에.
가장 쉬운 종류 중 하나죠.
이야, 오호, 보이기 시작합니다. 곳곳에.
암컷이 아직도 살아있어요.
어? <laughs> 대단하다.
와,
저쪽으로 좀 빼놓고. 야, 한번 얼굴을 봐야지.
다리 힘이 아직 있네요.
이야, 야, 그러니까 이게 커봤자 좋을 게 없다니까.
와, 오래 산다.
이렇게 적당한 크기에 있는 이 사슴벌레가 더 산란율도 좋고, 이거 또 내년에 또 낳겠는데 먹이만 잘 주면.
그죠?
참 대단하다.
저 3층에 계속 두면 동면할 것 같은데요?
이야, 보십시오 여러분. 자, 유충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야, 일형이네요.
오, 일령 정도 됐네요. 잠깐만요. 자, 과연 이 통 하나에서
암컷이 한 마리였나 보죠?
글쎄 한 두 마리 놓을 것 같은데 최소한.
아, 하긴 많았죠, 암컷이.
예. 자, 근데 생각외로 또 별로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엄청 많지는 않네요.
지금 일령인 거 보면은
산란을 꽤 전에 한 것 같은데. 중간에 근데 3층에 두다 보니까 중간에 온도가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거의 야외에서 산란을 받은 그런 <laughs> 것들이기 때문에.
<laughs> 생각외로 많은 개체의 유충이 나오진 않습니다. 뭐야 이거 제주도 거는 이렇게 산란율이 떨어지는 거야? <laughs> 그럴 리가 없겠. 오우, 이게 뭐야, 신기하다.
근데
왜 이렇게, 어?
하도 많아가지고.
일령 막 벗어난 애들도 있네. 야, 그러면 산란한 지가 얼마 안 됐다는 소리인데.
그쵸. 8월 투입이면은 어휴, 엄청 작은 일령도 있네요.
이야, 씨, 뭐 이제 막 하고 있네. 어떤 면으로는. 잘못하면 알도 나오게 생겼다, 야. <laughs> 아, 그렇진 않겠다. 추워가지고.
그쵸. 더 낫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생각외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네요. <laughs>
어허, 이렇게 말을 안 나온다고 해야겠네. 그래야지 나오기 시작하네.
항상 해체할 때 안 나온다 그러면 나오더라고요.
오호, 어? 야, 씨, 일령이다, 완전히.
일령들도 꽤 있네요.
신기하네.
추워서 성장이 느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
호호, 아하.
일령이요.
자, 지금 거의 해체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해체를 다 하고 얼마큼 나왔는지 동영상을 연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완전 이제
야씨, 이 추운데도 지금 산란을 했다는 소리야 뭐야 이거?
막 알에서 나온 사이즈인데요.
와, 웃긴다. 호호. 헐, 이 시기에 12월 달인데 알이 있습니다. 야, 진짜 웃긴다. 도대체 이게 알이라는 것은 지금 며칠, 한 일주일 전에 났다는 소리인데, 하하, 이 추운데 알을 산란을 했어.
와.
이놈들 봐라. 자, 이놈들의 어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죠. 짜잔. <laughs> 짜잔. 이거 뭐 넓적이 맞기는 맞아?
네, 맞긴 한 것 같아요.
참나 이거 완전히 참놈 수준이네, 수준이.
<laughs>
<laughs> 딱지 날개가 하나 있는 걸로 봐서는 분명히 수컷 하나에 암컷 둘을 넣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알도 발견했습니다. 알도. 그리고 막 부화한 놈도 있고 일령도 있고. 도대체 지금 너는 지금 세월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laughs> 더군다나 제주도라면 따뜻한 곳에 사는 놈인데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하하. 자, 대략 한 알을 어떻게 했어?
아, 여기 안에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야, 대략 한 30두 정도 산란을 받았습니다.
여기.
야, 보십시오. 알도 있습니다. 와, 1영부터 해서 2영까지. 어쨌든 제주도 넓적사슴벌레 산란 해체해왔습니다. 자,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제주 넓적사슴벌레를 분양하는 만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하하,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